외국에서 실제로 고급 취급받는 한국식 고기구이입니다. 코리안 바베큐라고도 하는데 고기만 딸랑 던져주고 팁 요구하는 미국식 스테이크랑 달리 상다리 휘어지게 나오는 다양한 반찬과 쌈채소, 달걀찜에 찌개까지 제공이 되고 웨이터가 팁 받은 만큼 열심히 구워주시는 게 특징이거든요. 여긴 뉴욕 한인타운 호우라는 가게입니다. 여느 고급 식당 못지않은 인테리어가 특징인데 확실히 한식당에도 이제 자본이 들어오고 있거든요. 아무래도 뉴욕이라 절대적인 가격대는 있지만 인당 십오만 원 정도로 미국 스테이크하우스보다 꽤나 저렴합니다. 나름 코스 형태로 나오고 고기 부위도 다양하게 먹을 수 있어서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곳이에요. 특히 미국에서 구하기 힘든 나물 반찬들이 다양하게 나오고 가끔 쌈채소가 유료 추가인 한식집들이 있던데 여긴 기본 제공입니다. 와사비엔 명이나물을 섞었다 하시네요. 고기는 정말 팁이 아깝지 않을 정도로 열심히 구워주시는데 등심, 치맛살, 갈비 등 다양한 부위가 있고 이런 레스팅도 해주십니다. 미국인들은 이렇게 좀 미디움 레어로 먹는 걸 선호하는데 한국인 입장에선 호불호가 갈릴 수 있겠네요. 그래도 한식은 이렇게 다양한 채소랑 먹을 수 있는 게 최대 장점인 것 같은데 내가 배에 기름칠은 하지만 그래도 채소라도 곁들여 먹겠다. 약간 미국인들이 버거 세트에 다이어트 콜라 먹는 느낌? 그래서 오늘의 결론, 만약 소가 죽으면 다이소, 소가 실수를 하면 mistake.
오케이.